예, 안녕하십니까, 솔몽입니다. 오늘은 올해 비트코인에 어떤 일이 생길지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의 결론은 올해에 어느 나라가 될지 모르지만 대규모 해킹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식 차트 연구가고요. 이제 2009년부터 아고라 활동을 많이 했고, 약간 특히 세력주나 시세 조종 이런 쪽으로 많이 연구를 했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비트코인은 시세 조정 세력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시세 조정되고 있다는 거는 여러 뉴스를 통해서 나오고 있죠. 비트코인의 1천마리 고래에 대한 얘기도 있고, 이들이 전체의 40% 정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 조정 가능성에 대해서 이미 많은 의혹들이 제기된 상태고요. 비트코인 아니고 이미 하위 코인에서는 시세 조정이 확실한 여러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죠. 이미 SBS 뉴스 등에서도 이미 나온 바 있고요. 일단 그들이 어떻게 시세 조정을 할 수 있었느냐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기적인 해킹으로 그들이 돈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조금 보실까요? 마운트곡스, 2014년, 그러니까는 큰 해킹만 할게요. 2016년 대규모 해킹, 손실 규모가 상당합니다. 85만 비트코인이 얼마의 돈이죠 지금 환산하면? 그때는 한 12만 정도. 2017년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있었죠. 야피존 있었고, 야피존 이름을 바꿔서 유빗으로 바꾼 다음에 또 12월 달인가 11월 달인가 파산 신청을 하죠. 우리나라에서. 근데 규모는 좀 작습니다. 대규모 해킹은 지금 2014년, 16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18년도에서는 어디에서 벌어질 거냐는 거죠. 홍콩, 일본, 홍콩, 2018년은 어디에서 해킹이 일어날까요? 우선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2014년도 마운트곡스 파산 때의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그때 이들이 어떠한 핑계를 댔고, 일단 거래소의 그 핑계는 디도스입니다. 디도스. 그 당시 디도스 해킹으로 다운된 사이에 해커들이 빼갔다라고 주장을 했었고, 해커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했어요. 해커들은 스크린샷을 그들이 또 어떻게 확인했나 보죠. 그래서 최고 경영자가 빼돌렸다고 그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이게 정확히 지금 밝혀지지도 않았습니다. 한 가지 잘 보세요. 그 당시 핑계는 디도스였다는 거, 핑계.
그 당시 파산한 사람들이 우리 돈 어디 있느냐고 이런 시위를 벌이기도 했지만 그들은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마운트곡스와 유사한 지금 거래소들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마운트곡스도 이 일이 발생하기 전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이미 발생하고 있었어요. 이미 해킹 당하기도 하고, 여기저기서 도난도 당하고, 예. 그리고 중간에 점점 인출 지연이 되고, 어디랑 비슷한지 잘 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은, 언제 파산하나 잘 보세요. 그 당시 가격으로 최고점 기록하고 중국에서 제한이 들어온 이후에 파산합니다. 지금의 상황과 여러 가지가 매우 매우 비슷합니다. 이것뿐이 아니죠. 그 당시 마운튼 곡스와 또 다른 거래소와의 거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때 마운튼 곡스처럼 거래 격차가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정확히 퍼센트 모르겠지만 20, 30% 정도 가격이 높죠. 다른 거래소들보다. 그죠? 그리고 2014년 2월에 인출이 중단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빗썸을 비롯한 여러 곳이 한국 프리미엄이 붙어서 지금 격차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래소보다 비싸죠. 해외 거래소보다. 물론 그 당시와 원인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이런 현상이 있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결국 이 대규모 해킹은 점유율이 큰 회사가, 큰 거래소가 타겟이 되겠죠. 작년 2017년 9월 당시 거래소 순위입니다. 예, 한국의 빗썸이 1위로, 지금 현재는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지금 1위고요. 지금은 조금 변동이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요. 빗썸도 최근 들어서 인출 지연 여러 문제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일부 해킹 당했다는 뉴스가 있고 개인정보들. 오늘 뉴스를 보면요, 업비트에서 스마트폰 시세랑 컴퓨터 시세랑 달라서 그 시세 조작, 매수하는 사람이 높게 되거나 해서 시세 조작 나오니까 맨 처음 뉴스에는 디도스 공격이라는 뉴스가 떴었고요. 지금은 디도스는 아니고 서버 지연 오류일 뿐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일부 뉴스에서는 업비트 약관에 이런 얘기가 있다면 디도스 공격을 받아서 해킹 당했을 시 거기에 대한 책임이 없다, 이런 약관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뉴스상에서 보면요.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올해 대규모 해킹이 일어날 겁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이 모든 것들이 그 시세 조작하는 이들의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끌어올린 다음에 어느 시점이 되면은 다시 큰 해킹이 발생하고 또 하락하고. 자, 2014년도를 돌아가 볼게요. 끌어올린 다음에 마운트곡스 파산했어요. 가격이 폭락하죠. 개인들이 계속 가지고 있었을까요? 대부분 팔았을까요? 이런 일이 발생하면 개인들을 겁먹고 다시 팔게 되죠. 그럼 바닥권에서 다시 그 고래들이 싼 가격에 사죠. 뭐 이 해킹이 그 고래들과 그 한통속인 그 돈으로 흘러 들어갔다면은 이들에게는 다시 시세 조정할 여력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고 또 이런 일들이 반복되겠죠. 저는 비트코인 개발자나 프로그래밍하는 사람이나 이 거래소가 다 한통속으로 개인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거 심증입니다만, 그 사람들이 만약에 실제로 이러한 일들을 꾸미고 있더라면 지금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겠죠. 개인들이 마운트곡스에서도 그렇게 털리더니, 다 거봐라, 지금 시세를 다시 조정해서 올리니까 또 개인들이 몰려들고 있지 않느냐 하면서 아주 기뻐하고 있겠죠. 나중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지만은 여러분, 비트코인을 쥐락펴락한 그 애들은 그냥 굉장히 큰 규모의 자본 세력이에요. 우리가 꼭 염두에 둬야 될 것은 이것이 선물 상장이 허가됐다는 것. 그러니까 미국 시카고 거래소에 선물로 비트코인 상장됐는데, 이 선물에 상장됐다는 이 의미는 여러분 꼭 반드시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미국에서 왜 이거를 선물에 상장시켰을까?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제도권에서 인정하는 코인으로 안심을 시킨 다음에 그 후에 대규모 해킹, 1번하고 같은 맥락이죠. 두 번째는 선물시장, 그게 아니고 이들이 장기적으로 가져가라고 했다면은 선물시장 참여자가 늘어나서 예를 들어 하방 투자자가 많아질 경우에는 오히려 상방으로 시세 조정을 해서 선물에서 이득을 극대화하는 방법, 요 방법이 있습니다. 즉 장기적으로 선물시장을 통해서 시세 조작을 통해 선물시장에서 이익을 극대화할지, 그래서 복잡한 양상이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상방도 투자하면 안 되지만 선물시장에 하방도 마음대로 투자해서는 또 당할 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일어났죠. 우리나라에서 이제 2017년에만 일어난 거, 이런 식의 아주 짜잘한 것들이, 마운트곡스도 이런 것들이 쌓여서 큰 일이 발생했었고요. 사람들은 계속 오르는 것에 열광합니다. 하지만은 그 오르는 그 정점에 이런 식으로 파산하고 털리는 개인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본인은 잘 빠져나오실 것 같죠. 하지만 이들은 다 모든 걸 봐요. 그러니까 개인들의 돈이 얼마가 들어오는지 그 거래소들은 다 알고 이기를 하기 때문에 개인들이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이들은 전문가의 손길입니다. 이들은 청부살인업자죠. 전문적인 청부살인업자로 많은 개민들을 지금 파산으로 이끌기 위한 책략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좌지우지하는 실체에 대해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그건 나중에 차차 더 풀어가기로 하고, 올해 매우 대규모 해킹 조심하시고, 우리나라의 뭐 선물 거래가 지금 허가되진 않았는데 만약에 선물 거래가 허가된다고 해도 비트코인 하방에도 함부로 덤벼들어서 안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